안녕하세요. 가장 효과적인 권고문은 무엇인가에 대해 탐구한 통계고리 팀입니다. 환경부장으로서 학교 쓰레기 배출을 하다 보면 분리수거가 잘 안 된다는 것을 많이 느꼈는데요. 그래서 분리수거를 하자는 취지의 권고문을 발의해 게시하고자 하였는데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가독성을 극대화시키니 설명이 부족한 것 같고 구체적으로 설명하니 가독성이 안 좋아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권고문을 세 가지로 분류하여 그중 무엇이 가장 효과적인지 탐구해 보았는데요. 권고문의 분류로는 권고사항만 크게 남겨서 가독성을 극대화시킨 직관적 권고문, 권고사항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을 덧붙인 설명적 권고문, 그리고 권, 권고사항에 대한 설명과 추가적으로 은유적 표현과 유머를 섞어 권고사항을 전달하는 친화적 권고문으로 나누었습니다. 우선 이렇게 분류한 권고문에 대하여 학생을 포함한 백이십팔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하였는데요. 먼저 권고문 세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하는 선택형 응답은 이렇게 원그래프를 사용하여 선택 비율을 나타내었습니다. 가장 가독성이 좋은 권고문에 대해서는 직관적 권고문이 육십오 퍼센트로 가장 많이 주목되었고, 의미 전달력이 가장 좋은 권고문이 무엇이냐는 질문에 있어서는 신화, 친화적 권고문이 사십이 퍼센트로 가장 좋게 평가받았습니다. 사람들이 이목을 가장 잘 끌 것 같은 권고문으로는 마찬가지로 칠십오 퍼센트의 친화적 권고문이 가장 많이 선택되었습니다. 수치적 응답도 받아보았는데요. 수치적 응답의 경우에는 이렇게 직관적인 비교를 위하여 바 그래프를 사용하였습니다. 가독성 점수의 경우에 일부터 오까지 점수를 받아 백분의 일로 나타내었는데요. 보다시피 직관적 권고문이 칠십팔 점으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의미 전달력 평가에 있어서는 해당 권고문을 보고 의미를 이해할 수 있었는지 예 아니오로 답을 받아 예 답변수만 백분의 일로 계산하였고, 설명적 권고문이 팔십삼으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추가적으로 선택적 응답으로서 사람들이 생각하는 권고문의 주요 키워드도 받아보았는데요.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된 친화적 권고문과 관련 있는 키워드가 가장 많이 선택되었습니다.
네, 다음으로 실제로 어떤 권고문이 효과적인지에 대해 실제로 직접 저희가 알아보기 위해서 진행한 실험하기 단계, 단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리수거의 정도를 측정하기 위해서 가장 많이 버려지는 쓰레기인 페트병의 라벨지 분리 배출률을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실험은 네 집단으로 구성하여 진행했고, 세 집단에는 각각 직관적, 설명적, 친화적 권고문을 부착하였고, 한 집단에는 비교를 위해서 권고문을 붙이지 않았습니다. 한 집단은 곧 한 개 학급을 의미하며 실험 사전 준비 단계에서 삼 학년 열 개 학급의 분리수거를 이 주 동안 관찰한 뒤 분리수거가 잘 지켜지지 않는 네 개의 학급을 실험 집단으로 설정하였습니다. 실험 기간인 사 주 동안 집계 과정 사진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주 일 회씩 같은 요일에 총 사 회 분리수거율을 기록하고 이를 종합하여 기-, 결과로 표현했습니다.
포스터에는 개별 분리수거율을 페트병 모양으로 나타낸 픽토그램과 종합적인 비교를 위해 바 그래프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표현했습니다. 옆 사진에서 확인하실 수 있듯이 권고문의 폰트, 배경지 색상 혹은 쓰레기를 버릴 때 권고문이 보이는 그 각도 등을 통일하여서 타 변인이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노력하였습니다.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분리수거율은 친화적, 직관적, 권고문 미부착, 그리고 설명적 순으로 높았으며 가장 높은 분리 배출률을 부-, 보인 친화적 권고문이 가장 낮은 설명적 권고문보다 대략 이십오 퍼센트 정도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실험 결론으로는 친화적 권고문이 가장 효과적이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실험에 관한 한계점으로는 첫 번째, 사 주 동안 진행하였지만 전체 페트병 개수가 반별로 오십 개 안팎이라서 표본의 개수가 매우 적다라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권고문을 붙이지 않은 칠 반의 분리수거율이 실험 전 오 퍼센트 미만에 비해서 실험 기간 동안 십사 점 이팔 퍼센트로 증가했는데, 이는 칠 반 친구들 몇 명이 저희가 실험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생각, 생긴 오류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완벽한 통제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생긴 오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분석 결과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선행 연구에 대해서 미리 말씀드리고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엠지세대의 언어적 선호도에 관한 선행 연구를 다루었는데요. 이는 Z세대를 사로잡으려면 친근하고 쉬운 뉴스로 승부해야 라는 선행 연구를 바탕으로 분석한 결과에 따라 이루어진 분석 결과입니다. 엠지세대는 다음과 같은 요소에 흥미를 보이는 것으로 나타나는데, 이는 보시다시피 자신의 필요, 쉽고 간단한 소비, 이해하기 쉬운 언어, 유머, 공식적이지 않은 문체로 축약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 결과에 이어 엠지세대의 매체에 대한 선호도에 관한 설문조사를 진행하였는데, 설문 대상은 이십칠 명가량이었으며 뉴스 컨텐츠를 저희는 두 가지로 나누었는데, 이는 보시면 전통 컨텐츠가 에스엔에스 컨텐츠에 비해 빈도수가 현저히 떨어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공식적이고 복합적이며 진중한 전통 컨텐츠보다 간단하고 쉬우며 유머적인 에스엔에스 컨텐츠가 압도적으로 선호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저희가 앞선 결과에서 도출했던 권고문에서의 친화적 어조에 대한 압도적 선호도와 연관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세대에 따라 권고문의 효율도가 달라지는데, 지금 현재 엠지세대에 대해서는 친화적 어조를 활용한 매체의 효율성이 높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최종적으로 저희 실험 결과를 요약하자면, 직관적인 권고문은 가독성이 좋지만 의미 전달이 잘 이루어지지 않고, 설명적 권고문은 반대로 의미 전달력이 좋지만 가독성이 좋지 않았습니다. 반면 학생들이 선호하는 간단하고 재치 있는 형식을 갖춘 친화적 권고문의 분리수거율이 가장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로써 저희 세대의 가장 효과적인 권고문은 친화적 성격의 권고문인 것을 알려드리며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